집에서 삼겹살 파티 좋긴 한데 끝나고 나면 온 바닥이 미끌거리는 기름 자국에 며칠씩 가는 고기 냄새 때문에 골치 아프셨죠? 그래서 그냥 식당 가서 먹을까 싶기도 한데 아시다시피 요즘 외식 물가가 장난 아니잖아요? 그렇다고 고기를 포기할 순 없죠. 오늘 영상은 이 문제를 깔끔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을 소개하고 마지막엔 제가 직접 써본 최종 솔루션까지 알려드릴게요. 검색창에 기름방지 프라이팬 종이 뚜껑이라고 치면 종류가 정말 다양하게 나옵니다. 이건 연기는 위로 빠지고 기름은 효과적으로 막아주는 똑똑한 구조라는 게 장점이에요. 게다가 다 쓰고 그냥 버리면 되니 뒤처리도 제일 편하죠. 하지만 단점은 고기 뒤집기가 번거롭다는 거예요. 뚜껑을 열었다 닫았다 해야 해서 삼겹살처럼 자주 뒤집는 요리에는 손이 많이 갑니다. 또 일회용이라 자주 쓰다 보면 돈이 은근히 많이 든다는 점도 고려해야 합니다. 냄비 뚜껑처럼 얹어주면 되니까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장점은 불에 탈 염려가 전혀 없고 여러 크기의 프라이팬에 다 호환이 된다는 점이에요. 고기 익어가는 모습도 그물망 사이로 보이니까 조리 상태 확인하기도 좋고요. 하지만 문제는 세척이에요. 그물망 사이사이에 기름이 잔뜩 껴서 일일이 솔로 문질러야만 냄새와 기름이 빠집니다. 식기세척기가 있으면 편하겠지만 손세척해야 하는 집에선 뒤처리 스트레스가 크게 느껴지는 제품입니다. 쿠킹 호일을 길게 잘라 반으로 접어 세워주면 프라이팬 주위에 일종의 임시벽을 세우는 효과가 있어요. 장점은 기름이 사방으로 튀는 걸 막아주고 조리 공간이 좀 깔끔해진다는 거예요. 무엇보다 집에 있는 쿠킹 호일로 바로 만들 수 있어서 돈 한 푼 안 들이고 해결할 수 있다는 게 큰 메리트죠. 하지만 불편한 점도 있는데요. 고기를 뒤집으려고 할 때마다 자꾸 쿠킹 호일이 쓰러져서 방해가 될 때가 많아요.
이거 안 되겠다.
프라이팬 크기에 맞춰서 종이 호일을 대충 그냥 프라이팬 안쪽에 들어갈 만큼만 요렇게 잘라서 손으로 막 이렇게 구겨줍니다. 사방으로 튀는 기름은 확실히 덜 튑니다. 장점은 수증기는 옆으로 쏙 빠져나가니까 고기가 눅눅해지지 않고 바삭하게 구워져요. 특히 삼겹살뿐만 아니라 생선 구울 때도 아주 유용하고요. 다 쓴 다음에 그냥 휙 버리면 되니까 뒤처리도 정말 간단하죠. 하지만 단점도 있어요. 뚜껑을 살짝 들면서 고기를 뒤집어야 하니까 양손이 바쁘고 좀 번거롭고요. 또 불에 너무 가까우면 종이가 탈 수도 있으니 불 조절은 꼭 신경 써야 해요. 저도 여러 방법을 다 써보다가 결국 정착한 건 롤팬이에요. 특허받은 사십일 도 경사구조, 자동 회전, 주전자용 기름 배출구까지 갖춘 덕분에 집에서 고기 굽는 스트레스를 확 줄여주는 조리도구예요.
특허 사십이 도 경사 구조로 고기에서 나온 기름이 사방으로 튀지 않고 낮은 쪽으로 흘러내려요. 높은 벽면은 기름 방울이 밖으로 튀는 걸 한 번 더 막아줘요. 강화유리랑 실리콘으로 된 뚜껑도 한몫하는데요. 투명해서 고기 익는 걸 다 보면서도 팬에 착 달라붙어서 기름이 튈 걱정이 없어요. 보통 기름이 확 튀는 순간은 고기를 거칠게 뒤집을 때 생기잖아요. 근데 롤팬은 회전 날개가 고기를 천천히 굴려주니까 균일하게 갈변되고 기름튀임도 확 줄어들어요. 덕분에 손이 자유로워져서 쌈 준비, 식탁 세팅, 심지어 유튜브 시청까지 동시에 할 수 있죠. 제가 이렇게 롤팬에 정착한 이유, 직접 써보니 정말 편하더라고요. 참고로 지금 공동구매 사전 알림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눌러주시면 오픈 소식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어요. 고기 구울 때 냄새가 많이 나는 주범은 사실 고기 자체보다 팬 안에서 계속 끓고 있는 기름과 수분의 미세 입자예요. 롤팬은 기울어진 구조라 기름이 한쪽으로 모이고, 여기에 주전자형 기름 배출구가 있어서 굽다가 기름이 많아지면 중간에 한번 따라내고 다시 굽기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주면 끓는 기름이 줄어들어 냄새도 훨씬 덜하고 환기까지 병행하면서 구우면 쾌적하게 고기도 구울 수 있죠. 고기 굽고 남은 기름 처리 항상 고민되시죠? 롤팬은 주전자용 배출구로 기름을 한 줄로 따라낼 수 있어서 흘러넘침 없이 깔끔합니다. 주방도 지저분하지 않고 원하면 모은 기름을 재활용할 수도 있어요. 모터만 분리하면 회전 날개, 고무마개, 본체 세 부분만 씻으면 됩니다. 부품이 적고 구조가 단순해 매일 사용하기에도 부담이 없지요. 프라이팬, 롤팬으로 각각 구워서 종이로 비교해봤습니다. 프라이팬은 기름점이 촘촘히 박혀있는데 롤팬은 눈에 띄는 점이 거의 없었습니다. 주방 바닥 닦은 티슈도 훨씬 덜 지저분했어요. 혼자 사는데 너무 큰 거 아닐까 걱정할 수도 있지만 삼겹살은 물론이고 볶음밥, 카레, 간단한 야채 볶음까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 무엇보다 기름튀임과 냄새가 줄고 뒷정리도 간단해서 일 인 가구도 매일 쓰기 딱 좋은 제품입니다. 이거다 싶으신 분들을 위해 특별히 공동 구매를 준비했는데요. 시중가보다 이십 퍼센트 이상, 쿠팡보다도 훨씬 저렴한 가격으로 딱 일주일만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 특별한 기회에 놓치면 정말 아쉽겠죠? 지금 바로 영상 아래 고정 댓글이나 프로필 링크를 클릭해서 사전 알림 신청 꼭 해두세요. 가장 먼저 오픈 소식을 받고 특별한 혜택도 챙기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주 공동구매에서 만나요. 안녕!